소로스에 대한 세간의 평가는 극단적이다. 헤지펀드의 대부, 영국은행을 굴복시킨 사나이라는 투자의 귀재 이미지에서부터 환투기꾼, 미국 대선을 돈으로 산 사나이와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까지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각은 저마다 다르다. 한 외국 언론에서는 소로스가 이끄는 금융제국을 두고 뉴욕 센트럴파크의 남쪽 카네기홀 가까이에 있는 한 빌딩에 모여서 전 세계의 환율, 주식, 금의 가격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그룹이라고 묘사하기도 했다. 과장된 표현이 아니다. 그만큼 소로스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다. 엄밀히 말하자면 그의 돈이 갖는 영향력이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1992년 발생한 영국의 파운드화 위기 사태는 소로스가 뛰어난 투자가 정도가 아니라 한 나라마저 붕괴시킬 정도의 파워를 지닌 거물급 투자자라는 이미지를 갖게 만들었다. 소로스의 파운드화 대량 매도로 인해 영국 중앙은행은 마비가 되었고 이 와중에 소로스가 환차익으로 하룻밤 사이에 거둔 수익은 무려 10억 달러, 한화 1조 1235억을 훌쩍 넘는다. 그때부터 영국인들은 그를 가리켜 악마라고 부를 정도이다. 그런데 그를 악마로 부를 자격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도 있다. 1997년 한국의 IMF 사태를 불러일으킨 사람도 다름 아닌 소로스이기 때문이다. 1997년 당시 마하티르 전 말레이시아 총리는 소로스에게 독설을 서슴지 않았다. 마하티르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나라를 부강하게 하기 위해 40년간 일해왔다. 그런데 한 인물이 와서 한 달 동안 모든 것을 파괴했다. 그는 아시아 전체에 금융위기를 불러온 악마다라고 말이다. 그런데 그와는 대조적으로 한국의 김대중 대통령은 소로스를 일산자택으로 초대하여 아침 식사를 대접했다. 그리고 한국은 외환위기로부터 벗어나게 되었다. 연관이 없다고 봐야 할까? 아무튼 이때부터 소로스를 국제통화위기의 제일주범으로 규정하고 발목 잡으려던 전 세계의 정부들도 그와 돈독한 관계를 맺으려 온갖 추파를 던지고 있다. 소로스의 거대하고도 막강한 자본에 기초한 범세계적 정치 경제 영향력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어졌기 때문이다. 한해로 서방 선진 7개국의 모임에 G7과는 무관한 소로스가 정식 멤버로 해마다 회의에 참가하고 있으며 IMF의 최고위층들도 핫라인을 통해 소로스와 깊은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무엇보다 우리가 상기해야 할 점은 그는 빌더버그 클럽의 회의에도 해마다 참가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당연히 록펠러 가문과도 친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 사진 속에 흑인 여성을 가운데 두고 조지 소로스와 데이비드 록펠러가 나란히 보인다. 데이비드 록펠러가 NWO 신세계 질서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이었을까? 바로 부시 부자가 군림하고 있는 미국의 네오콘 우익 세력이었을 것이다. 소로스는 2004년 조지 부시 대통령의 재선 반대 운동을 벌이면서 미국 좌익의 대부로 떠올랐다. 그리고 이후 대선들에서 줄곧 민주당에 자금을 대고 있다. 소로스는 거대 자본과 막강한 영향력을 동원해 미국의 민주당을 지원해왔고 결국 민주당의 오바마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선출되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다. 이후 미국인들은 오바마가 소로스의 꼭두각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다고 비판하고 있다. 이 사진이 말해주듯이 말이다. 금융을 통해 거대한 부를 축적한 소로스는 정치활동을 통해 가장 큰 적이었던 미국의 네오콘 세력을 무력화시켰다. 그리고 이제는 열린 사회라는 이념을 강조하며 주권에 의거한 세계 질서가 시대착오적인 발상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소로스가 말하는 열린 사회라는 것은 무엇을 뜻할까? 바로 새로운 세계 질서, NWO다. 그는 자신의 저서를 통해 끊임없이 세계화의 필요성에 대해 전달하고 있다. 결국 그의 궁극적인 목적도 새로운 세계 질서인 것이다. 세계 최대 부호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를 인수한 뒤 X에 틈만 나면 소로스 부자를 비판하고 있다. 이 사진은 조지 소로스와 그의 아들 알렉스 소로스가 민주당을 조종하고 있다는 암시를 X에 게시한 것이다. 알렉스 소로스가 다음 꼭두각시가 누가 될지에 대해 모두를 긴장시키지 않아서 감사할 따름이다. 라고 머스크는 글을 쓰면서 오픈 소사이어티 재단 의장 알렉스 소로스가 카말라 해리스를 지지하는 것을 비판했다. 머스크가 바보일까? 조지 소로스가 수십 년 전부터 다양한 조직과 정치운동을 조종한다는 음모론의 대상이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할 수 있겠다.